우리, 아야, 많이 온다, 엄청.
야, 여기 여기 입구로 다 온다. 문으로.
일단,
야, 야, 좆대. 야, 야, 좆대.
왜 그래, 왜 그래.
게임 소리가 안 나. 이거 지랄이야, 이거.
아이고.
아, <laughs> 게임 소리가 안 나.
어, 나이스.
<laughs>
아, 나이스.
야, 게임 소리가 안 나.
<laughs> 문, 문.
어, 뭐 어떻게 하라고, 이거. 씨. 어, 왜 안 나지, 근데?
에, 컨트롤 에프엠 그거 했어? 컨트롤 M?
아, 그거 했는데 안 나와.
아, 나이스 단달. 깡마만 살려봐, 일단.
뭐야?
나도 근데 안 좋은 버릇 이거 진짜 고쳐야 되는 거 있는데.
안 좋은 버릇이 뭐야?
피킹할 때. 뺨에.
형들 안녕하세요.
어, 양미 안녕. 어이, 어이, 가자고. 이거 무조건 부서진 비행기다, 이거.
왜?
백 퍼센트야.
그냥 감이지.
아니야, 진짜야. 봐봐. 무조건 부러진 비행기.
어, 너무 멀쩡해.
<laughs> 조져버려. 너무 잘 내렸고. 아, 저 씨발놈들 내 쪽에 다 깠어. 개새끼들.
여기 사 번.
뭐, 왜?
저기 있다고?
아니, 조끼.
아, 뭐야.
아, 핫도그. 이거 없는데? 조끼? 영민아?
저요?
어.
그럼 어쩔 수 없죠.
뭐 알고 말한 거 아니었어?
아니요, 아니요. 가서 한번 봐보라고.
아, 씨발. <laughs> 미친놈이네, 진짜.
아니,
여기 조끼라며, 개새끼야.
<laughs>
여기 조끼라 그랬어, 씨발. 야, 칠 탄이 사십 발 남았거든? 이거 어떡하?
열심히 해야지.
오탄 줄까?
아, 칠 탄 한, 한번 줘, 칠 탄.
타요?
오탄?
칠 탄. 오 탄은 존나 많아.
나 오탄밖에 없는데.
구탄 줘?
저, 저도 오탄인데.
아이씨. 아이씨.
<laughs>
아유, 씨발, 그냥.
저 가봐요, 형.
<laughs>
어디 개새끼야.
<laughs>
어디로 갈래, 이거 가서?
위에 있어, 애들?
어? 지금 외포에 있어. 노랑 외포에.
위에 있는
어디로 갈 거야? 말하면 돼.
산싸움 좋아하니까 산싸움 가든가.
일 번 가자고? 오케이, 오케이. 삼 번 끝. 가자, 가자. 위에, 위에 애답 있어, 이 씨발.
아, 이미 있네?
그래도 가?
나 떨어져가지고.
그냥 아웃? 설마?
아, 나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니야, 야.
나, 나 내렸는데?
야, 야!
다시 못 타? 아, 내 쪽 둘이다.
어, 야.
기절! 그로자 어딨어?
아, 강민이 형 잡았구나.
그로자 어디 갔어?
다 잡았어?
몰라, 한 명 남았을걸, 그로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끝, 끝, 끝.
알았어. 안녕. 안녕. 거기 끝이야, 앞에 둘.
아니야, 여기 삼 번에 있어.
네, 확인. 어, 술다.
나무 필. 푸시해도 될 듯? 그 나무 필 빨고, 니 바로 앞에 나무 필 빨고 있다, 깡마나. 왼쪽에. 나이스.
나이스.
<clears throat> 나이 또? 나이 또?
아우, 재밌겠다.
신나게 팼구만.
지금 딜 죽도 못 넣었다.
좋아요. 아, 개웃기네.
아, 보시, 보시 맞네.
오, 사운드, 사운드, 사운드! 내 왼쪽 집. 이번 핑.
어, 확인.
야, 위에! 지금! 오케이.
어, 지금 잡았어. Thank you.
야, 하나 밖에! 따라와봐.
여기 집안에, 집안에.
오케이.
집안에 있다.
야, 지붕 브리핑 안 했으면 나 죽었다. 그 지붕이 아니었겠지만.
영민이랑 나랑 하나 죽여버렸지. 영민아, 좋았다.
네.
내가 다 박았는데 이거 막 다치는 거 좋았다.
<laughs>
칭찬이야, 뭐야?
응? 아, 그렇다고.
그냥 좀 마음이 좀 꼬아진 것 같은데?
<laughs>
<laughs> 개 새끼.
내 거였는데 이런 마인드 그런 것 같은데?
어.
안 쏘도 안 썼다고 뭐라고.
<laughs>
왕건이 형 스타일인데?
지랄. 내가 뭐 했는데.
역시 친구 어디 안 가?
잠을 자,
아니, 어이없네.
잠을, 잠을, 잠을 자왔다 뭐라고.
나 왜 나와? <laughs>
나 대탄 총구 필요해, 영민아. 영민아, 대탄 총구 필요해.
네. 대탄 청구요?
그 킬 먹었으니까 갖고 와.
어.
이거 아니야, 씨.
어. 어.
아, 그, 아이, 그 시체 <laughs> 손대지도 않았는데?
아, 개판되네, 씨.
<laughs>
영민아. 어? 차도 구해오고, 새끼야. 어? <laughs>
아, 개웃기네. 여보, 너 진짜 서른세 살 먹고 망나기 족같겠다.
좀 그러네요.
<laughs>
누가 강민형 데리고 가세요?
<laughs>
<laughs>
보정기 필요한 사람 없냐고.
어, 있으면 좋긴 해.
여기 떨구고 갈게. 나 있는데 떨굴 거야. 하나, 둘, 셋, 떨굴 거야.
이어버리고 싶다, 이 새끼.
아니,
<laughs> 개새끼. 막,
안 타요? 이거 안 먹어요?
어? 먹, 먹은 거 아니야? 아, 나 있어, 총도.
아니 먹었어. 저 새끼 씨발 말없이 지가 세워갖고 먹었어.
얘 양아치 새끼. 내가 쏴볼 뻔했다, 진짜. <laughs> 쏠 뻔했다, 진짜.
아, 나 에이케이야.
아, 근데 에이케이 줘야지. 아, 존나 웃기네.
아니, 그게 아니라, 먹는다 했으면 누가 안 주냐고. <laughs>
저기 누구 타실?
아니?
아니, 안 탈래.
어?
너, 야, 너 맨날 거기에서 이렇게 된다. 이, 얘 맨날 이래.
버기, 버기 타.
박스 먹으러 왔는데 없는데. 어.
잡았나?
잡았어, 잡았어. 바위 잡았다.
나이스.
네.
야, 엠케이야, 그 새끼.
아, 맞아.
쏜다, 쏜다. 집안, 집안에서.
아, 엠케이는 저 뒤에구나. 하긴.
제 쪽에서 가면 보니 차 탔다.
야, 그리고 여기 사람 있다. 핑, 핑. 바위에 있어.
나이스.
내렸어, 내렸어. 핑. 개기절.
나이스.
존나 많아.
어디에?
여기 집 둘 이상.
아, 나 얘 차 괜히 탔어.
핫베릴.
오케이.
아,
기절, 기절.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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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야, 봐. 야, 그 왼쪽, 왼쪽 문. 어.
그 안에 있었던 것 같은데?
야, 바, 오른쪽. 잠깐만. 얘 봐줄게, 계속.
나왔다. 왼쪽 문 나왔어. 들어갔고.
다시 들어갔어. 내가 계속 봐줄게.
술딱 까줄게.
나이스.
잡았네.
야, 백업 좋다, 우리.
잘하는데? 야, 내가 던진 거야, 방금.
Good.
이거.
오케이, 오케이.
저 다리가 어떻게 클리어가 돼야 우리가 편해.
위에야, 위에. 다리 위에. 너 그거 봐라.
은규가 저거 봐주면 좋은데. 어, 좋다.
이게 다리 쪽?
하나 기절 거기.
아, 이거 뒤에.
여기. 아, 보인다.
왜?
징하게 보수네.
라스트 다, 다리?
건너편이잖아 이거.
트럭, 트럭 뒤.
트럭 뒤, 트럭 뒤 위에. 다리 위에.
어 이거.
하하!
뭐야? 이거 뭐하냐 얘?
바보다.
뭐야 또 치킨이야.
이상해.
뭐해? 나, 나 많이 때렸네. 댓글.